와.
와, 캔슬하고 한 번 더 쓴 거야?
어.
와, 씨.
이게 된다고? 짜.
아, 근데 상급 강공이라서 좀, 진짜, 조금도 그, <laughs> 긴장의 끈을 놓지를 못하겠는데?
빡세.
아, 씨. 와, 손으로 뚫.
어.
씨.
그니까 이거 손톱으로 멱살, 아까 그 뭐지? 목 있잖아, 목. 턱 바로 아래.
어, 어,
거기 푹 찌른 창도 있고 좀 여러 개 있어.
어, 와.
와, 너무 사기인데. 딱 단점이 있다면은 방어적인 기술이 없거든? 분쇄방도 완전 막기 이런 게 없거든? 근데 그것까지 있었으면 얘는 진짜 아, 끔찍하다. 상상도 하기 싫다.
무조건 너프겠다, 그럼. 한때 진짜 사기였던 히토기를 해볼게.
히토.
아, 히토기를 근데 안 쓴 지 오래돼가지고 좀 까먹었는데.
걔도 뭐 이지선다 별거 없어. 근데 좀 다르지.
하긴.
워든이랑 센추와 달리 no charging이 더 세지.
음.
아, 기사진영 캐릭터는 진짜 왜 다 간지냐? 블프랑 워몽거.
와, 씨.
아, 캐리를 못하겠다. 너무 너무 힘든데?
어, <laughs> 뺨 싸다.
이거 말고 탈진 때 탈진 parry 하면은 쑤셔 넣을 수 있는 거 있어.
진?
탈진 때 parry 성공하면은 아까 그 칼 푹 찌르고 앞으로 나오는 거 그거를 땅바닥에 꽂고 써.
어, 상대가 탈진일 때?
어.
어, 어.
Enough shit.
아, 야, 콩페리를 나 지금 한 번도 성공 못했다.
어, 느려요. 어, 어, 씨. 아, 얘 모션이 더 뭔가 헷갈린다.
사기다.
이제 워드는 뭔가 풀 차징 들어오는 거 뭔가 눈에 보이는데 이제. 어,
그렇지. 와, 쉣. 이나, 씨.
유난네요.
왜 영어를 쓰지? 얘들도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.
와. 오. 와, 아무것도 못했는데.
그만큼 얘가 공격적이란 거지.
야, 씨.